아유, 놀러 가자. 놀러. 이게 우리 집이지? 자, 밑에 밭에 또 놀러 가자. 놀러 가자. 저기 포크레인 소리 나네. 저 밑에 밭에 가서 놀다 오자. 옳지. 그 안에 덤불속은 들어가지 말고. 이 밑에 공사 중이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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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컷, 실컷, 실컷 손톱으로 긁어봐. 가자, 가자. 거기는 너 가지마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랑이야, 거기까지 가지마. 이리 와. 마셔 꼭. 이리 와, 아가. 랑이야. 아가, 이리 와. 할머니 간다. 랑이 할머니 간다. 랑이 이리 와. 거기 갈 거야? 어서 와. 옳지. 어서 와, 아가. 랑아. 랑이야. 노랑이. 노랑아, 랑이야. 어, 거기 쥐 있어? 거기 쥐 있어? 거기 쥐 댕긴 냄새나? 랑이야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저기, 어이.